나 혼자 박나래, 여행 중 미 NBC와 깜짝 인터뷰, 발랄. 나 혼자 산다. 박나래가 강릉을 여행하던 중 미국 NBC와 깜짝 인터뷰를 나눴다. 그녀는 갑작스러운 인터뷰에도 노래와 춤을 통해 올림픽 개최 소감을 표현하며 뼈그맨 본능을 발휘했지만 인터뷰 후에 머리를 감싸고 절규했다고 전해져 그녀에게 어떤 일이 생긴 것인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오늘 오후 열한 시 십 분 방송되는 MBC 나 혼자 산다 이백삼십이 회에서는 미국 언론까지 홀린 박나래의 즉석 영어 인터뷰가 공개된다. 우선 박나래가 미국 NBC와 인터뷰 중인 사진이 공개돼 시선을 끈다. 그녀는 외국 언론과의 인터뷰에도 떨리는 기색 없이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어 베테랑 개그우먼다운 면모를 보이고 있다. 제작진에 따르면 박나래는 홀로 떠난 강원도 여행에서 우연히 평창 올림픽을 취재하러 온 NBC 팀과 마주쳐 인터뷰를 진행했다. 그녀는 Hello, I'm famous comedian beautiful 이라며 여유롭게 자신을 소개했고 평창올림픽 개최 소감을 묻는 말에는 무반주 라이브에 춤까지 더해 NBC 관계자들을 빵빵 터지게 했다고. 그럼에도 이어진 사진에서 박나래가 문구의 절규에 버금가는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이는 인터뷰 도중에 했던 그녀의 어떤 행동 때문이었다고 전해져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 박나래가 격하게 후회한 이유는 무엇이었을지 미국 언론까지 사로잡은 그녀의 인터뷰는 오늘 오후 열한 시 십 분 방송되는 나 혼자 산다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피에스이 공일사의 오젠 사진 나 혼자 산다 제공.